네.
시작하시면 됩니다.
네. 네. 자, 보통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.
이제 이게 이런 거예요.
저도 힘이 있어서
살기 위해 탈출하셔야 됩니다.
살기 위해.
저 같은 변태들은 여기서 간지럽히고 막 이래요. 하지만 이러면 또 암바가 들어가죠. 진짜요?
네, 한번 해.
암바합니다.
네.
암바 안 하고 바로 하체 관절. 다시 한번. 30초, 30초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전사의 심장, 전사의 심장. 어휴, 어휴. 예. 거의 힘이 좋으니까 이게 뽑히지가 않네요. 안 뽑혀! 예. 아, 뽑혀! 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세상에. 와, 와.
Nope.
지기님 힘이.